안녕하세요. 이십구 년 경력의 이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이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. 지금 현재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가 이 폭풍 할인, 벤츠의 S클래스 이십삼 년식이 거의 지금 돈이 다 났습니다. 그래서 폭풍 할인 해줬죠. 그러니까 연말 할인에 돌입을 한 겁니다. 아우디 에이 팔이 지금 연말 할인에 이 돌입을 했는데 차량은 대략 한 삼십 대 정도 이 남아 있습니다. 아우디 에이팔 오공 티디아이 이 디젤 모델은 아주 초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우디 에이팔 육십 같은 경우도 뭐 서너 대 요렇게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가시려면 아우디 에이팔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가솔린 모델로 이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재구매하고 trade-in을 받는다면 무려 할인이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정말 이 대단합니다. 요즘. 왜 그러냐면 제네시스 아시죠? 제네시스 지구공이 지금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가 지금 일억 삼천만 원대입니다. 이 아우디 에이팔 long body가 지금 <laughs> 제네시스 이 국산차보다도 무려 천만 원 이상 더 싸다는 결론에 이 도달하게 됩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아우디 에이팔은 warranty가 에이에스 기간이 오 년에 십오만 킬로입니다. 자, 이런 차 한번 타시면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warranty가 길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차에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 폭풍 할인 가기 전에 아우디 에이팔 이 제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
아우디 에이팔 오공 티디아이 이 콰트로 long body 모델이죠. 이 디젤 엔진입니다. 이 삼천 씨씨에 이백팔십육 마력의 육십일 토크입니다. 그리고 허프로가 추천하는 모델이죠. 아우디 에이팔 long body 티에프에스아이 꽈도르죠. 브이팔 육 기통 삼천 씨씨의 가솔린 모델에 이 삼백사십 마력의 오십 점 구 토크입니다. 이 벤츠로 따지면 그러니까 에스 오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에스 오백은 현재 이억 천만 원대가 갑니다. 그리고 아우디 육십, 육십 티에프에스아이죠. 이 콰트로 long body 모델이에요. 이 팔 기통에 이 사천 씨씨의 사백육십 마력의 육십칠 점 삼 토크입니다. 이 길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크기요. 전장이 오천삼백이십입니다. 벤츠 S클래스가 오천이백칠십입니다. 이 벤츠보다도 이 차가 더 조금 더 큽니다. 전폭은 천구백사십오, 전고는 천오백. 자, 그리고 이번에 이 아우디 에이팔을 한 대를 출고를 했습니다. 제가 지금 영상이 나가고 있죠. 영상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이 찍은 영상인데 대표님께서 남자 대표님이십니다. 참 섬세하십니다. 저한테 이렇게 이 꽃을 이렇게 두 박스를 이렇게 선물을 해 주셨는데 정말 대표님 감사합니다.
제가 우리 사무실에 아주 잘 갖다 놔서 전 직원들이 다 볼 수 있게끔 입구에다가 제가 딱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마이 모델은 지금 물량이 마지막입니다. 그러니까 라스트 연말 찬스입니다. 십일월 달 가면 차가 없습니다. 이십사 년식으로 넘어가면서 할인이 확 줄겠죠. 이 부분 명심하셔야 됩니다. 아우디 A 팔 구매 초구매 시점입니다. 먼저 아우디 A 팔 오십 티디아이입니다. 프리미엄 모델이죠. short body 모델입니다. 일억 사천사백사십인데 요거 뭐 한두 대 남았습니다. 삼천사백육십육만 원. 할인은 이십사 퍼센트인데 여기에 재구매 이 퍼센트, 트레이딩 이 퍼센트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우디 A 팔 오십 티디아이 long body 모델입니다. 삼천칠백육만 원입니다. 이 모델도 뭐 한두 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허프로가 권장하는 모델이죠. 아우디 A 팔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가솔린 모델입니다. 꽈또로 프리미엄 모델이죠. 사륜이고 일억 육천칠십만 원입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할인가 삼천팔백오십칠만 원 할인에 아까 제가 평생 보증해드리죠. 그러면 삼천칠백오십칠만 원 할인을 해줍니다. 그럼 일억 육천칠십만 원에서 삼천팔백오십칠만 원 할인, 거기에 재구매 이 퍼센트 하면 삼백이십일만 원, 그 다음에 중고차 트레이드인 하면 이 퍼센트 삼백이십일만 원. 그러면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총 할인은 사천오백만 원 할인이 됩니다. 그러면 실구매가는 일억 천오백칠십일만 원, 제네시스보다 쌉니다. 그리고 여기서 현금이나 타사를 이용하게 되면 할인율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할인이 삭감됨을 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칠 종 세트인데 아우디 칠 종 세트죠. 허프로는 유리막 코팅 평생 보증해드립니다. 틴팅 평생 보증해드립니다. 그리고 유리 발수, 그 다음에 앞에 피피, 헤드라이트 피피에프, 아유 너무 많아서 제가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평생 보증해 주는 데가 아무 데도 없습니다. 유리막 코팅 일 년에 한 번씩, 이 년에 한 번씩 하려면 백오십만 원 돈, 백팔십만 원, 이백만 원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. 그런 거 없습니다. 허프로가 서초동에 매장을 두 군데 갖고 있으니까 언제든 일 년 정도 지나시면 저 유리막 코팅이 벗겨졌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져오시면 허프로가 평생 다시 해드리겠습니다. 이 점은 뭐 허프로가 뭐 유명하니까 이 정도 돼야지 프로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육십 티에프에스아이는 십팔 퍼센트가 이 할인이 됩니다. 이십사 퍼센트짜리가 있었는데 그게 할인이 다 나갔고 지금 이십이 년식 뭐 오천칠백만 원까지 하-, 할인해 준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도 전부 이 솔드 아웃이 됐습니다. 지금 현재 허프로가 알려드리는 건 남아있는 재고만 알려드리는데 육십도 지금 뭐 서너 대, 너다섯 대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이 육십 할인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더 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딜러사별로 육십이 지금 차가 없기 때문에 이 할인율을 더 앞으로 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디 에이팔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일반이나 법인이나 같은 조건입니다. 그리고 리스로 하신다면 허프로가 최저가 리스를 해드릴 것을 허프로가 분명히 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에 넘어가면 이 법인들은 연두색 번호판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연두색 번호판이 싫으신 분들은 얼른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아우디 에이팔 연말 폭풍 할인 구매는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. 허프로 직통전화 분명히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허프로한테 견적 요청을 하시면 허프로가 너무 많은 견적이 오기 때문에 허프로가 다 견적을 내지는 않습니다. 우리 팀장이나 이사님들이 이제 견적을 내드리고 저한테 이제 보고가 들어오죠. 우리 직원이 판 것은 허프로가 팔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차 인도하실 때는 제가 서초동에 가서 이제 대표님들 오시면 같이 만나 뵙고 인사하고 이 설명드리고 그럽니다. 자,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이 총괄 대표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